최근 이재명 후보의 관계인들이 줄초상을 치르는 중이다. 대장동 게이트가 언론을 통해 공개되고 대선 후보 검증 차원에서 심각한 이미지 훼손을 입은 이 후보, 그들의 비극적 선택의 배후가 아닌지 의심하고 있는 이 와중에 이 후보 측은 애도를 보내기는커녕 손절부터 하고 봤다. 지난해 12월 10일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보도된 유한기 전 본부장은 대장동 개발사업자 선정 1차 심사위원으로 화천대유라는 민간업체에 유리한 수익 배분 구조를 설계했다는 혐의로 검찰에서 구속영장이 발부된 사실이 전해지자 그렇게 비명에 눈을 감았다. 대장동 게이트 핵심 관계자였기에 꼬리 자르기가 아니냐는 의혹이 쏟아지던 중 이전까지의 스탠스와는 달리 검찰 수사를 책망하며 특검을 요구하는 우디르급 태세 전환을 과시한 그였지만 어쩐 일인지 180석 민주당은 특검 요구에 사실상 불응했다. 두 번째 비극은 지난해 12월 21일 김문기 전 성남 도개공 개발사업처장이 숨진 채 발견되었다. 그는 화천대유가 민간사업자로 선정되는데 점수를 몰아준 혐의로 내부 감사를 받던 중 감사 결과 중징계를 통보받아 극단적 선택을 했다고 알려졌다. 이에 이 후보는 안타깝다는 성명을 내면서도 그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밝혔어. 여러 반박 자료가 그의 거짓을 방증하고 있고 유한기 본부장의 사례와 같이 대장동 게이트 핵심 관계자이기에 의혹은 더욱 짙어지게 되었다. 마치 조조에게 전해받은 빈 찬합을 보고 독약을 마신 순흥처럼 이 후보 역시 김 처장에게 빈 찬합을 전해주진 않았을까 의심되는 대목이다. 세 번째 비극은 지난 1월 11일 양천구 모텔에서 숨을 거둔 이병철 변호사였다. 고인과 연락이 닿지 않는 것을 걱정한 가족이 경찰에 신고를 하였으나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된 이 변호사는 지방선거 이후 선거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던 당시 이 후보의 변호사 수입비 대납 의혹을 제보한 자다. 그의 죽음을 두고 민주당은 이 후보와 관계가 없다며 못을 박았고 이 후보는 이번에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명복을 빈다는 짧은 메시지만을 남겼는데 이 변호사의 죽음은 앞서 말한 두 케이스와는 조금 달랐다. 사망 원인이 심장질환으로 밝혀졌는데 상당히 빠른 시점에 나온 부검 결과며 고인이 살아생전 건강했다는 유가족들의 증언과 절대 자살 안 한다는 고인의 SNS 글에 수상한 CCTV 영상 자료까지 연이어 제기되는 의혹에도 민주당은 원색적인 비난으로만 일관하고 있다. 다음 차례는 나일지도 모른다. 데스노트라도 있는 것이냐. 항간에서는 이런 영화 같은 현실을 두려워한다는 대통령 후보 신분으로도 이렇듯 두려움 그 자체인 이 후보가 진짜 대통령이 되어버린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가늠해보는 것 자체로 오금이 다 저릴 지경이다. 끝으로 전한다. 필자는 얼마 전에 영화 아수라를 다시 보았다. 안산시장 박성배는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라면 네 편인 김차인 검사, 내 편인 은충호 실장 가리지 않고 잔악하게 제거한다. 국내 포탈에서 아수라를 검색하려 하면 연관 검색어로 왜 아수라 이재명이 그 유명한 아수라 발발타보다도 위칸해 보이는지 알만하다. 같은 진영인 친문단체도 등을 돌린 마당에 지지율 30%대. 그만하면 선전해. 죽음의 굿판을 멈추고 생긴 대로 살길 바란다. 대통령처럼은 안 생겼다.